여러분, 스파 스페셜 코스 바로 석고팩인데요. 석고팩을 이제 집에서 할 수 있어요. 어디서요? 바로 맥스클리닉에서만 가능합니다. 지금 전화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얼른 서두르세요. 짠! 네, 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맥스클리닉의 미라클리닉이라는 팩입니다. 내가 원하는 얼굴 형태로 약간 변형시켜주는 그런 리프팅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수분 공급, 그리고 피부 처짐 이런 걸 해결해준다고 해요. 네, 건조합니다. 그리고 제 V라인, 제 턱 라인을 보시면 지금 좀 이렇게 뭉퉁하죠. 좀 부어있는 상태. 미라클리닉은 그것을 해결해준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결해주는지 한번 자세히 볼게요. 우리 피부과 가시면 석고팩 하시는 거 아시죠? 굉장히 까다로운 석고팩이기 때문에 집에서는 하기가 힘들다는 거. 하지만 맥스클리닉의 미라클리닉을 쓰시면 집에서도 석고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앰플 드레싱을 먼저 붙여볼 건데요. 오, 에센스가 장난 아닙니다. 위아래가 분리돼 있어요. 근데 요즘에 분리된 마스크팩도 꽤 나와 있긴 하죠. 네. 이렇게 붙이실 때 중요한 거는 이 위에 석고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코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쫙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아요. 이런 부분도 틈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이런데 틈이 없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리프팅 효과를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이거를 간혹 이렇게 보시는 분들인데 그거 아니에요. 쭉 당길 수가 있어요. 쭉, 쭉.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해보니까 딱 여기를 잡아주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관자놀이까지 당겼어요. 엄청 길어지죠? 아, 마음 같았으면 이마까지 당기고 싶네. <laughs> 얼굴 전체가 확 리프팅 되게. 아, 너무 잘 붙였다. 자, 앰플 드레싱 팩을 붙였으니까요. 요 큰 거 석고팩을 붙일 차례거든요. 오, 짠! 이렇게 종이 사이에 껴있는데요. 이게 석고다 보니까 석고는 원래 가루잖아요. 석고 가루가 조금 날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 앰플 드레싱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대신 조금 작아요. 그래야지 얼굴에 석고가 안 묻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볼록한 부분이 있고 살짝 납작한 부분이 있거든요. 뭐 앞뒤 상관은 없지만 이 볼록한 부분을 이 앰플 드레싱 면이랑 밀착시켜 주시면 더 좋다고 해요. 자, 이렇게 한 번에 턱 이렇게 하신 다음에 꾹꾹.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얼굴을 그대로 뜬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고민 있는 부분들을 리프팅 해준다. 그러니까 쫙쫙 당겨주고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턱 리프팅인데요. 이게 바로 V라인의 그 효과를 주는 거예요. 이것도 위로 쫙쫙 당기면서 앰플 드레싱이랑 거의 밀착이 됐다 싶을 때 이제 그때부터 말려주시면 돼요. 우리 애가 깼나 봐요. 우리 애기를 달래주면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네, 있다가 다시 올게요.
어차피 이거 하신 다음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있어주는, 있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석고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스파 스페셜 코스 석고팩을 이제 집에서 할 수 있어요. 어디서요? 바로 맥스클리닉에서만 가능합니다. 전화주세요. 짠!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얼굴이 조여서 발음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네. 자, 얼마나 굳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 소리 들리시죠? 떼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딱 잡고 여기서부터 떼주시면 좋아요. 어, 네, 이렇게 제 얼굴, 얼굴이 이렇게 떠졌거든요? 어때요? 되게 신기하죠? 제 얼굴 톤도 좀 환해지고 그리고 굉장히 촉촉해졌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하죠? 자, 그러면 리프팅 한번 볼까요? 리프팅? 어, 확실히 다르다. 날렵해졌어요. 네. 어때요? 완전 예뻐졌죠? 네. <laughs> 피부 관리실 가서 석고팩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 번에 얼마나 비싼지. 네. 이제는 집에서도 가볍고 그리고, 어, 경제적인 가격으로 석고팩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특히 리프팅 정말 고민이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짠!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정. <coughs> 제가 이걸 하고서 애도 달래고 신랑 밥도 차려주고 다 했네요. 네. 자.